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TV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일주일의 중간인 수요일이네요. 수요일 아침. 저는 오늘 또 행복한 일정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얘기를 잠깐 앞에 나눠보고 싶어요. 여러분 부모님 계시죠? 저는 아버지, 아빠는 돌아가셨고요. 엄마가 지금 살아계시는데요. 정말 며칠 전에 알았어요. 엄마가 곱창을 좋아하신다는 걸. 정말 몰랐어요. 저 여동생도 얘기하니까 몰랐더라고요. 그렇죠. 여동생은 한 19년 동안 미국에 떨어져 있었으니까. 그런데 한국에 같이 있고 옆에 같이 살고 있었던 저는 몰랐던 거예요. 와, 그게 얼마나 엄마에게 죄송한지. 그리고 이제라도 그걸 알게 되어서 감사한지. 여러분 오늘은요, 부모님께 좋아하는 게 어떤 거냐고 한번 여쭤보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래요. 너무나 마음이 짠하고 약간 울컥하면서 제가 제 자신에게 속상하면서 그러면서도 또 감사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저녁에 엄마를 모시고요. 곱창 전골을 좀 사드렸어요. 그런데 모시고 간 장소가 우리가 자주 갔던 데 아니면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찾아가잖아요. 인터넷으로 찾아갔던 장소가 사실은 너무 실망스러웠던 장소였는데 그래도 그냥 사드리고 아, 또 며칠 뒤에 또 사드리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겨우겨우 식사는 안 하셨네요. 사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사드렸었던 기억이 나는 게 아니네요. 바로 어제 저녁 일인데. 여러분, 이렇게 이런 감사들로 채워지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그런 시간인데요. 오늘은 또 엄마를 모시고 아직 여동생 집에 가보지 않은 엄마를 모시고 여동생 집에 가기로 한 날. 저 오늘 너무 행복하겠죠? <laughs> 네, 변함없이 제 감사일기 읽어드립니다. 3월 18일 목요일 일기부터 읽어드릴 거예요. 5월이 아니죠. <laughs> 528회 일기네요. 새벽 6시 35분, 그리 이른 새벽은 아닌데요. 이 시간에 쓴 감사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과 준비하심, 약속의 말씀을 경험하고 느낀 하루가 감사합니다.
명지대학교 교회를 방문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학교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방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대에 진리를 말하는 교회로 빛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동생 부부를 보러 가고 함께 식사함이 감사합니다. 식사를 대접할 수 있는 나의 상황이 감사합니다. 사무실을 방문하고 기도하고 대화하며 느껴지는 감사의 기운이 온 공간을 감쌈이 느껴지고 그 기운을 우리가 온몸으로 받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임의 그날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무리해야 할 일을 억지로라도 마무리하고 내가 생각한 시간으로 옮겨놓음이 감사합니다. 말을 해야 상대방에게 나의 감정이 전달됩니다. 한마디라도 더 정확하고 정직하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동안 고생했던 모습 뒤에 멋지게 자리 잡을 기대와 희망이 행복합니다. 동생 부부의 모습을 보고 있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간절히 잘 인도해 주시기를. 일의 마무리를 일용직을 부른 남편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내 일이 있어서 함께 할 수 없는 일정의 부담을 덜어준 남편이 감사하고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진 상황이 행복합니다. 529. 감사합니다. 일의 해결을 좀 더 안정적으로, 이성적으로, 격있게 해결하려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돈 문제라서 서로 격양되거나 서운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잘 풀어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원래 내가 알던 대로 해결되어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친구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맛있게 실컷 먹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것저것 신경 쓰거나 생각하지 않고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식사 후 여행 스케치 루카의 문자로 남양주 바른제빵소에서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입학한 보험회사 스스로 찾아서 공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기계에 익숙하지 않고 상품을 제대로 모르지만 하루하루 쌓아가며 기계와 온라인에 익숙해지고 많이 알게 될 것이라 생각하며 실천만이 답이다라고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치아가 건강하여 잘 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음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맛있는 점심을 친구에게 대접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올해는 밥을 많이 사겠다는 나의 생각이 행복을 줍니다. 행복합니다. 돈의 문제가 잘 해결되어서 행복합니다. 이것을 통해 더욱더 힘찬 퍼포먼스가 나기를 기도합니다. 530. 감사합니다. 잠깐 마음의 룰이 무너져 크게 손해를 봤지만 하룻밤 사이에 잘 털고 일어남이 감사합니다. 힘들었던 몇 시간의 경험으로 욕심은 화를 부른다는 것을 실감하고 또 한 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달리는 차 안에서의 감사일기 쓰기가 감사합니다. 글씨가 삐뚤빼뚤하지만 오늘도 남편과 하루 종일 대화하며 일하며 데이트하게 될 하루가 감사합니다. 그동안의 열심과 열정 덕분에 올해에도 일이 잘 연결될 듯한 기운이 감사합니다. 나를 고급 인력이라고 표현해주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재료상에 기다리는 시간을 말하며 나를 두고 기다리게 할 수 없다고 표현하는 남편의 말이 감동이고 감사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마음이 잠깐 지옥이었어도 그것에서 벗어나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고 다시 회복되는 순간과 상황이 허락됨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비 오는 길을 달리며 개나리 핀 것과 벚꽃 핀 길을 달릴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내 옆에 남편이 있고 자동차로 빗속을 달리며 음악을 듣는 이 순간이 행복합니다.
네, 제가 불과 바로 지난주네요. 지난주에 정말 큰 욕심을 부렸던 적이 있었어요. <laughs> 네. 정말 그런 욕심은 죄를 낳고 그 죄는 사망까지도 낳을 수 있구나. 이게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정말 이 아둔해서 뭔가 될 것 같고 그런 정말 허망한 욕심을 부린 적이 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전 같으면 지금도 그 나락에 빠져 있을 거예요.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런데 제가 감사일기 쓰면서 정말 몇 시간 만에 빠져나오고, 제가 제 그 감정에서 생각에서 몇 시간 만에 빠져나오고 저의 이 감정들이 깨끗하게 정리되고 그 다음날 바로 남편하고 같이 함께 즐겁게 일하러 나갈 수 있었다는 거. 저는 이게 기적 같아요. 이게 기적이에요. 저한테 이렇게 매 순간마다 일어나는 이런 기적들 여러분도 꼭 경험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들으시는 분들 저랑 감사일기 써보시지 않으실래요? 여러분 오늘도 수수하게 그렇지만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